사실은 제가 지금까지 혈관 질환을 까지를 말씀드렸지만 가장 놓치면 위험할 수도 있고 신속함이 가장 필요할 수도 있는 질환이 바로 이거고, 또 그만큼 또 정보도 별로 없고 일반 시민분들이 잘 모릅니다.
예.
일반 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. 장거리 비행 가면은 이렇게 좀 체조도 해야 되고 이렇게 다리 쭉쭉 스트레칭 해야 된다. 이거 죽을 수도 있다. 그래서 이제 economy class syndrome이라고 하거든요. 그 economy class syndrome이 뭐냐면은 바로 이 폐색전증, 심부정맥 혈전증입니다. 기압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 그리고 이제 술도 한두 잔 하시면은 이 혈관 정체를 유발시켜요.
음.
어디? 정맥에.
정맥에.
동맥은 정체가 잘 안 됩니다. 정맥 자체의 유속이 느리기 때문에 정체가 되는 거죠.
네.
왜? 같은 자세로 이렇게 가만히 있고 한 10시간, 14시간 이렇게 거기다 술도 조금 조금 마시고 기저질환도 약간 있고 그러면은 혈전증이 생겨서 어디로 가느냐? 하지에 생기는 거죠.
아, 네.
왜 하지에 생기느냐? 길면은 막혀요. 짧으면 안 막혀요. 이제 하지가 워낙 우리 몸에서 제일 긴 혈관은 하지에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. 지금 보시면 사진 보시면은 이 무릎이에요. 오른쪽 사진이. 저 왼쪽 무릎에 동그란 게 까맣게 새까맣게 뭐 동그랗게 돼 있는 거 보이시죠?
네, 보여요.
저게 이제 혈전이 생긴 거죠. 네. 저걸 이제 뚫어줘야 되는데 대부분 약으로 뚫으면 잘 뚫립니다. 먹는 약도 있고 주사약도 있는데 먹는 약으로 먹으면 다 뚫립니다.
그럼
근데 문제는 앞서 말했듯이 약으로 하는 단계는 좀 경증 단계고, 주로 저런 환자분들이 어떻게 해서 저한테 오시냐면 다리가 부어서 오세요.
초기 단계고.
근데 이제 걸어서 다리가 붓는 거는 약간 다르고요.
네.
immobilization이 첫 번째인데 앉아가지고 이제 컴퓨터 업무 요새 많이 하시잖아요. 오래 하시는 분들. 근데 다리가 부을 수 있어요. 하지정맥 있는 분들. 근데 그런 분들이 붓기가 안 빠진다든지 아니면 뭔가 좀 심각하다든지 그러면은 바로 오셔야 돼요.
음.
왜냐하면 저거는 실제로 제가 하지정맥류로 저한테 오신 분 여성분인데 젊은 나이도 안 많으세요.
네.
한 40, 40대 중반 정도인데 수술하기 전에 시행한 검사에서 하지정맥류도 당연히 있으셨고요.
음.
심각하게 심부정맥혈전증 동반되셨어요. 이렇게까지 심하게 붓는 거는 제일 혼돈되는 게 임파부종하고 심부정맥혈전증인데요.
예.
임파부종 같은 경우에는 복부 쪽, 이제 주로 산부인과 수술하고 연관된 게 많습니다.
아, 예.
그러니까 임파부종은 임파액이 둘 중 하나에 너무 많이 만들어지거나 만들어진 게 빠져야 되는데 그 빠진 부분이 문제가 되거나 두 가지거든요.
네.
혼동될 수 있기 때문에 꼭 반드시 병원에 와서 검사를 받아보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런 경우에 이 하지에 있던 심부 정맥이 혈전이 정맥 어디로 간다고 그랬죠? 제가 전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방향성의 포인트는 어디냐? 심장입니다.
예.
그 혈전이 폐동맥하고 연결돼 있어요.
예. 아, 이거죠.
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. 다리가 부었는데 왜 이렇게 호들갑이냐?
예.
뇌, 심장, 폐, 간, 이게 주요 장기 중에 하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녹이거나 얘가 거기 그나마 다리에 붙어 있으면 약으로 빨리 해서 해결이 되는데 이게 이미 날아가기 시작한다? 그러면 빨리 시술해야 됩니다. 치료는 대부분의 보존적인 치료를 한 7, 80% 합니다. 이제 약을 드시면서 약을 일반적으로 한 3개월 정도. 근데 이제 대부분의 혈전을 녹이는 약들이 출혈을 유발합니다. 네, 이제 비슷한 건데 좀 다릅니다. 기전이 다릅니다. 예, 그냥 근데 그 얘기까지 하면은 안 그래도 없는 구독자가 다 달아나기 때문에 예, 이제 안 하고 그거는 안 하고 굉장히 심플하게 하면 아주 비슷하다.
또 길어지고. 네, 오케이.
그래서 출혈 위험이 있기 때문에 마냥 쓸 수가 없고 출혈 위험이 아주 높은 분들한테는 금기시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심부정맥 혈전증은 이제 폐색전증으로 유발되기 때문에 특히 노인분들에서 주무시다가 이제 못 일어나시는 경우도 많았어요. 예. 근데 이제 간단한 시술 수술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고 다 깨끗하게 나을 수 있는 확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다리가 붓는다? 일단 병원에 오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정형외과 수술 후에 또 많이 생깁니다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수술했어 부었지 뭐 이럴 수도 있거든요. 근데 한번 검사 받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. 특히 한쪽 다리가 심하게 부으면 더 빨리 검사.